방문요양 평가 수급자 보호자 면담부터 학대 및 부당한 대우를 받으셨나요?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잘해주십니다. 급여 계약 시 급여 제공과 관련된 설명을 들었나요? 방문요양 서비스 내용과 요양보호사 업무 범위 등 방문요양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들었습니다. 급여 계약서 부본을 받았나요? 계약서 일부를 받아 보관하고 있습니다. 급여 제공 범위에 대해 안내를 받았나요? 어르신만을 위해 서비스를 할 수 있다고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을 위한 서비스는 하지 않는다고 안내받았습니다. 직원의 인권 보호에 관한 안내를 받았나요? 직원 호칭, 성폭력 예방 등 담당 사회복지사와 요양보호사 호칭을 선생님이라고 부르도록 안내받았습니다. 요양보호사가 급여 제공 시간을 준수하나요? 약속된 시간에 와서 태그를 찍고 계약된 시간만큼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시간을 변경한 경우 사전에 안내해주나요? 시간이 변경되는 경우 센터에서 미리 전화로 안내해주고 요양보호사도 미리 전화를 해 사유를 설명해줍니다. 요양보호사가 시간을 자주 변경합니까? 약속된 시간은 꼭 지켜줍니다. 센터에서는 어르신의 개별적인 욕구를 반영한 급여를 제공하나요? 센터에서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 파악하고 제공할 서비스를 안내를 해주면서 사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에게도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알려주고 현재 제공받고 있습니다. 운동, 목욕, 외출동행 등. 때 급여 내용을 설명하나요? 서비스 제공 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바뀌는 경우 급여 제공 전에 새로운 요양보호사를 소개받나요? 센터장이 직접 새로운 요양보호사를 데리고 와서 소개한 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요양보호사가 바뀌어도 동일한 급여를 제공하나요? 인수인계를 잘해주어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센터에서 예방 등에 대해 설명을 들었나요? 네, 센터에서 계약할 때 예방 지침 자료를 제공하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요양보호사로부터 안전하게 급여를 제공받으며 급여 제공 시 신체 부위에 입힌 상처가 있나요? 안전하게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으며 상처는 없습니다. 요양보호사가 기본 동작 훈련을 제공하나요? 답, 체위 변경, 일어나기, 안아있기, 일어서기, 서있기, 균형, 이동, 보행, 지켜보기 등의 훈련을 매일 실시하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일상생활동작 훈련을 제공하나요? 식사, 배설, 옷 갈아입기, 목욕, 몸단장 등의 훈련을 매일 실시하고 있습니다. 급여 제공 지침의 10개 항목 중 노인인권 보호 지침을 제공받고 설명을 들었습니까? 집에 비치된 노인인권 보호 지침에 대해 자세히 들었습니다. 내용은 노인권리보호, 노인학대 유형, 노인학대 예방 및 대응 방법입니다.